뭔가 그 큰 거사를 하는 줄로 아셨습니까?
예, 뭐 제가 질문을 이해 못했습니다.
십이월 삼일 국회에 진입할 때 뭔가 진심을 가지고 참여를 했겠죠? 큰 뜻을 가지고 어떤 큰 일을 한다, 거사를 벌린다, 그런 결심 없이는 그렇게 군 병력을 국회 들어가라고 지휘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지금은 마음이 어떨지 모르지만 당시에는 그런 뜻이 있었겠죠.
저희는 최종 상태 목표를 해서 어떻게 하라고 지시하신 것이 아니고 정말 경향 없이 갔는데 국회 간 것이 외곽 시설을 확보하고 경계하라는 임무만 부여받고 갔기 때문에 그 이후 상황을 어떻게 할 것인지는 구체적으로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이보세요. 아까 그 사실대로 얘기하시겠다고 했잖아요.
예, 예.
어, 대한민국 국회가 열려 회의 중인데 어떤 곳입니까? 국회 경계를 강화하라 그러면 국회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테러로 무슨 접수가 됐다든지 비상 상황이 발생했다든지 뭔가 느낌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 그건 아니었습니다. 예, 그건 아니었습니다.
어, 아니, 아닌 상태에서 시민들이 에워싸고 있고 한데 어떻게 헬기로 바로 들어오고 하는 것이 아까 얘기했죠?
예,
헬기가 선회하고 있으니까 답답해했다고. 네. 그럼 그런 상황에 대한 판단을 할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이게 뭔가 큰 거사를 하고 있다! 그런 마음 없이는 들어오지 못하죠. 대통령이 두 번째 전화해서 그냥 어떻게 표현했습니까? 빠른 말씨로 거칠었습니까? 대통령이 우왕좌왕 생각이 없어 보였습니까?
그렇진 않습니다.
의결 정족수 아직 다 안 채워진 것 같다를 대통령이 얘기했습니까?
제가 그렇게 들었습니다.
빨리 문 부수고 들어가 안에 있는 인원 다 끄집어내라 얘기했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럴 때 뭐라고 답했습니까?
저는 그냥 그 말 듣고 알겠습니다만 했습니다.
이 상황을 언제 인지를 했습니까? 아까 십이월 일일쯤 알았다고 하셨죠?
예,
십이월 일일 날 안 사실은 뭡니까?
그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전까지는 십이월 삼일 티비를 보고 비상계엄령을 상황을 인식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받은 임무가 국회와 또 선관위, 민주당사, 여론조사곳에서 여섯 개였는데 그 여섯 개에 대한 임무를 받은 시점이 일요일 십이월 일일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기본적으로 그 여섯 개 지역을 확보하라는 임무를 제가 유선 비화폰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기간 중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유선 비화폰으로 누구로부터 받았습니까?
전임 국방부 장관으로부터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그걸 머릿속으로만 혹시 모를 상황 때문에 아, 아 이렇게 되면 정말 되면 이렇게 해야지라고 구상 정도만 하고 있다가 차마 그 말을 우리 예하 여단장들에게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 말을 하게 되면 우리 예하 여단장들도 혹시나 이미 그 상황을 미리 안 상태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말을 하지 않고 여단장들한테는 당일날 투입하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저는 이게 비상, 이게 계엄이 아니고 그때 당시에 전방에서 어떤 상황이 생겨서 문제가 생기는 가능성이 이게 더 거기에 염두되고 있는 거구나라고 하는 상황 인식이 더 컸습니다.
확보라는 건 어떤 뜻입니까?
그 외곽 건물이 있으면 그 건물 주변에 출입구 이런 것들을 병력으로 딱 확보를 해서 그 건물 자체에 인원이 들어가거나 나오가, 나오거나 하지 못하도록 된 상태를 유지하는 겁니다.
국회 선관위, 민주당사, 여론조사 꽃, 나머지 두 군데는 어딥니까?
국회, 선관위 셋, 민주당사, 여론조사꽃 이렇게 여섯 군데였습니다.
선관위 셋.
예, 시민, 예, 예, 거기가 선관위라고 제가 이해하고 있습니다.
네.